감사가 되어서 나왔는데요. 저는 요즘 저로서는 할 말이 없는데 이렇게 목요일 저녁이나 그리고 일요일 2시에 앞에서 말씀해 주시는 분이 있어서 너무 감사가 되거든요. 그리고 한 2주 전에 용현 형제가 여기서 이제 간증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제가 좀 은혜 됐던 거를 이야기하고 싶은데, 저는 교회가 이제 이런 상황이 되고 내가 이때까지 들었던 말씀도 충분하고 그 들었던 걸로 나는 잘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솔직히 있었었거든요. 그런데 용현 형제가 그때 간증을 형제의 간증을 듣지 않으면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이렇게 간증하셨었거든요. 그 말이 제게 훅 들어와가지고 내 혼자 잘 살 수 있다, 잘 살아야지, 이건 생각이지 전혀 그렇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여기 와서 이렇게 나와서 매일 이렇게 간증을 못하더라도 내가 말씀 앞에 있고 형제들의 간증을 듣는 것이 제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렇게 길이더라고요. 그리고 용현 형제는 저하고 지금 저는 이제 전업주부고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이고 전혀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근데 저번 주에 우리 윤채 언니가 그 세포막에 대해서 이야기해 줬잖아요. 저는 제가 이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내가 말씀을 들으면 어떤 그런 세포막이 없는 사람이 되어서 누구든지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해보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날 윤채 언니가 세포막을 이야기하면서 그 창문과 그리고 문을 이야기를 했거든요. 용현 형제를 제가 잘 모르지만 이렇게 말씀과 간증을 들으면은 창문이 생기더라고요. 창문이 생기고 또 그 창문 안에서 뭔가 답답해서 내가 이제 문이 생기니까 이렇게 앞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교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그 윤채 언니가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게 뭔가 이렇게 내가 생각하고 있던 데서 탁 이렇게 자유해지면서 해방시켜 주니까 아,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사라지면서 너무 감사했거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사실 가창면사무소 소장이 이번에 새로 부임했는데 저희 저기 중고등학교 동창이 이제 그 면사무소 소장으로 온 거예요. 면장으로 온 거예요.
그때 저는 좀 부끄러운 것 순간 우리 교회에 이제 이런 사실이 알려질까 봐 좀 부끄럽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 전에 제가 자랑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얘가 힘들 때 얘가 또 저한테 내가 너희 교회를 갈까라도 라고도 자기가 생각해봤다 하면서 이제 이런 말도 들었는데, 교회에 자랑이 없었다 하면서 제가 되게 애석해한 부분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용연 형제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 교회는 이상한 자랑이 많다 했어요. 근데 이 이상한 자랑은 끝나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자랑이 없어진 거에 대해서 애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상한 자랑은 없어져야 되는 게 맞더라고요. 그리고 그 우슬초 이 말만 들으면 이렇게 예쁘게 들리잖아요. 그 네이버 검색해 보세요. 우슬초 그 이파리하고 이 꽃을 보면요, 진짜 그 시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 있잖아요. 너무 시시하게 그냥 밟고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꽃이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 인생이 이 말씀 앞에서 어떤 사람의 간증 앞에서 우슬초로 드러난다 하는 게 너무 감사가 되고, 그 자리가 하나님과의 교통하는 자리더라고요. 저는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맞는 말을 해서 이제 두 사람에게 제가 잘못했다고 이렇게 말을 오늘 한 하루였거든요. 그런데 예전 같으면 내가 그렇게 말한 거에 대해서 내가 너무 속상해하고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부끄러워하고 막 그랬을 건데, 내가 그 자리로 드러나는 게 있잖아요. 내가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거든요. 용영 형제는 그 우슬초로 드러나는 자리가 오히려 당당해졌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제 제 표현을 하자면은 내 인생이 차분해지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게 많잖아요. 윤채 언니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사람이 아름답다 하면서 그 말을 잡은 것처럼 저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차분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여자에서 차분하다 하는 아주 좋은 덕목이잖아요. 그렇죠? 나는 차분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사실은 속에는 차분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로. 그런데 제가 우슬초의 이 자리에서 제 인생이 발견해지니까요. 차분해지고 모든 것이 감사해지고 내가 들던 것이 다시 제자리로 오게 되니까, 아, 나도 내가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 그럴 수 있지. 상대방도 그럴 수 있지. 진짜 자유해지는 그 자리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용연 형제를 통해서 이상한 자랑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도 또 새로운 이제 시각이 생기고, 하여튼 너무 이렇게 편안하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